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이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제 세부 설계 일정을 알아야 돼요. 어떻게? 누구가 있을까요? 이거는 기구 설계, 제어 설계, 전장 설계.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알고만 계시면 돼요. 심, 심 중요하다 했죠. 심, 심이 구성됐냐 안 됐냐. 요 인원하고 그 다음에 구매 쪽에다가 알아야 될 게 구매품하고 가공품하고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턴키 제품, 외주품 업체에 가는 요거에 따른 입고 일정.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처음에 마스터 플랜 나와서 이제 발주 나면 이제 시작이에요. 설계가 이제 시작이고 이제 다 처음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설계도 뭐 당장 동일한 설비 계열로 나왔으면 이제 설계는 빨리 돼요. 그건 한 이 주에서 삼 주 사이 다 나오는데요. 이제 그렇지 않고 아예, 아예 이제 처음 시작하는 프로젝트라 그러면은 뭐 한 달이 아니라 한 두 달 걸리죠. 기본 그렇게 새로 시작하는 거는 두 달 이상 걸려요. 예. 그러면은 얘기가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거의 이제 그러니까 두 달 동안은 이제 기본 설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상세 설계, 기본 설계, 상세 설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딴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각자 할 일을 하다가 이제 이거의 일정을 맞춰서 가는 거예요. 내부 일정을 맞춰서. 요거 이해하시게 됐나요? 요거 이해. 그러니까 프로젝트 떴다고 해가지고 바로 내가 투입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인 거죠. 제작 입장에서 봤을 때. 왜냐하면 이미 이런 마스터 플랜에 따른 전체 일정이 있고 그 일정에 맞춰서 설계 일정이 일어나고 그리고 구매가 이루어져서 입고가 나와야지만이, 이 일정이 나와야지만이 제작 일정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대체로 이제 여기서 많이 까먹어요. 예, 여기서 많이 까먹고, 여기가 이제 물건이 잠깐 도면이 안 나오고 뭐 결정이, 사양이 결정이 안 나서 하면은 또 이제 어디서 까먹어요? 여기서 까먹어요. 왜 또 특수품 찾아야 돼. 그러면 찾는 게 또 일이잖아요, 사실. 그럼 다 까먹고 이제 제작하는데 제가 두 달을 얘기했죠. 기본 두 달을 얘기했는데 이게 슬슬슬 까먹어요. 이게 팔 주, 그다가 칠 주, 육, 사 주 만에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갑자기 이제 물건이 막 급하게 이제 막 진행되고 이제 막. 그러니까 이거를 될 수 있게 이게 좀 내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제작 피엠이라면은 이게 좀 일정이 우리가 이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제작이라는 게 물건이 있어야지만이 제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물건이 있으려면 누군가는 이렇게 그려야 돼요. 예, 누군가 그려야 돼. 그래야지 물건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 물건을 그리는 사람이 키포인트인 거죠. 키포인트. 이 사람들이 잘 할 수 있게 독려하고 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뭐가 사양이 결정이 안 된 거 뭐 그런 것들 빨리빨리 해, 결정할 수 있게 좀 해줘야 돼요. 피엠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다 넘겼다 하면 이제 그 일정을 맞춰서 구매에서는 이제 구, 구매품, 가공품 나눠서 한다고 그랬죠. 그 턴키 나눠서 하면 입고 일정이 다 나오죠. 근데 이런 정, 정보들을 내가 사전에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미 이거에 대한 정보는 다 공유가 돼 있어요. 데드라인을. 어떻게? 마스터 플랜 때 다 짭니다. 예. 어떻게 해요? 팀장들, 팀장 회의 때 이걸 다 결정해요. 이해되시죠? 아, 여기까지 이해돼야 되는데. 아, 이게 나만 아는 내용인 것 같아서. 이게 나만 알면 안 되는. 다 같이 알아야 돼. 함께 해요, 우리. 응? 함께 해야지, 뭐, 사람이. 응? 나만 알기. 지금 중요한 거는, 예, 여기까지 잘 따라왔으면 좋겠다는 이 간절한 소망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이제 회의록입니다. 회의록. 회의록. 영업하고 이 고객하고 했던 회의록, 여기 설계 인원들이 껴서 했던 회의록, 이 회의록에는 무수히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꼭 읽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정리한 정리 시트가 있어요. 통상 이거는 이제 엑셀로 많이 하죠. 그죠? 엑셀 파일로 많이 관리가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받으셔가지고 내용을 하고 그 실제 원본 피디에프 파일이 있어요. 피디에프 파일. 그것도 꼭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항상 여기서 일어나는 게 주요 변경 내용이 발생해요. 요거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꼭 추가 사양에 대한 추가 내용을 꼭 아셔야 돼요. 추가 내용. 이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꼭 하다 보면은 기본 사양 설계 있죠. 기본 사양서에 변경된 내용이 있고 추가 내용이 또 있어요. 신기술. 네, 이것 때문에 늦어지는 겁니다. 항상. 고객사하고 항상 늦어지는 게 이것 때문에. 설계가 이거, 이거에 대한 대응을 바로바로 해주면 되는데 이게 설계가 설계 또 다 한다고 된 게 아니라 이거 고객, 고객의 기준에 맞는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걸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또 고객이 확인한다고 또 안전사양 확인한다고 내부에 또 안전사양서 그 안전반 그쪽에다가 확인한다고 또 연락하면 또 시간이 또 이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까먹고 이제 하송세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다 똥줄 타는 거예요. 이제 이 발주 순간부터는 장비 업체는 이제 똥줄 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게 결정을 해, 고객사에서 결정을 자꾸 차일피일 미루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이게 난리나 난리나 이거 지금. 그리고 꼭 제작 피엠은 주요 변경 내용하고 추가 내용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고객 검수 일정 이거 꼭 확인해야죠. 그죠? 이거는 뭐 품질에서도 많이 챙기고 설계에서 많이, 많이 챙기고 영업에서도 많이 챙깁니다. 챙기는데 이거 왜 알고 계셔야 되냐면 고객 검수 일정 기준이 이제 뭐 그때 말씀드렸지만 중간 검수하고 최종 검수 이렇게 두 번이 기본이고 중간 설비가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 중간 검사 생략하는데 거의 최종 검수는 무조건 합니다. 예, 최종 검수도 하고 최종 검수 하기 때문에 이때는 설비가 어느 정도 완성도가 높아져야 돼요. 돌아가야 돼, 최소한. 돌아가고 그걸 보여주고 이제 최종 검수 끝나고 나면 바로 이제 품질 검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고객 교육 일정. 이렇게. 이게 만약에 신규로 들어가는 팹이다 그러면 그 팹에 대한 신규 사원하고 신입 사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그 설비에 대한 교육을 장비업체가 해줍니다. 이제 협의, 이게 다 회의록에 나와요. 회의록에. 그럼 사원들이 와요. 한 열 명에서 뭐 이십 명이 매주 막 와요. 와가지고 대강당이나 뭐 교육장에 가가지고, 예, 교육을 하죠. 저도 이제 많이 해봤는데요. 예, 상당히 모릅니다. 예, 고객사가. 예. 이분들은 그냥 단순히 생산하는 오퍼레이터이기 때문에, 그리고 메인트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장비에 대한 걸 이제 시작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충분한 자료를 통해서 또 그거를 가지고 교육을 하게 되죠. 거의 하루에서 이틀 정도 합니다. 이틀. 그리고 하루 정도 교육받고, 그 다음에 하루 현장에서 실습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도 많이 하죠. 제가 많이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아주 중요한 정보들을 지금 해야 된다는 거.